이가? 되게 롯데월드 같은 노래 나온다, 여기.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오늘 롯데월드 가는 사람들 많더라고.
그니까.
오늘 누가 봐도 우리 오늘 샤넬링크장 가는 사람들.
그, 맞아. 너무 예쁘다, 근데. 근데 작년이 더 예, 재작년이 더 예뻤던 것 같아, 뭔가 느낌.
어, 약간 느낌 좋았어.
어.
빨간 색깔이.
응.
너무 이뻐. 저 링 하나 떼가자.
응. 어. 여러분, 빙질이 너무 쓰레기. 아니, 나 스케이트 이렇게 못 타본 거 처음이야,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나도 나. 아니, 이게 오른쪽으로 미끄러워, 오른쪽.
어, 계속.
아니 이게 얼음이긴 해? 아, 핫팩?
엥?
오, 어, 이거 뭐야?
뭐야, 핫팩?
핫팩이랑 이거 향수 샘플
아. 응?
넘버 파이브.
세인이가 트리에 걸어놔.
뭐 약간 향신료 냄새 난다.
응.
아, 인원수대로 세 개 나오는 거야?
어.
아, 귀여워.
모르겠어, 나 진짜 이번에 너무.
이거 시럽 좀 쪼르르 해주세요. 아니, 응, 그냥.
어? 아!
이거 맨날 진아 담당이야.
떨려.
오늘 좀 잘하네?
근데 다 덮는 거 맞아?
단걸.
어. 너무 달아 보이는데?
밑에까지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이거
부끄러워요? 헐, 아, 여기 카페구나.
여기 카페야.
얘네들은 귀여운 거 기다렸어.
브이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영혼 없어.
어, 이거 아니야?
여기를 눌러보라는데?
이거 맞나?
어.
칼박이야. 응. 망측한데 너무.
어, 이거 봐봐. 이거 얼음이 산타를 이렇게 봐.
아!
그래, 되게 기다려봐. 내가 너 찍어주러 갈게. 갈게. <laughs> 아니, 이게 얼음이긴 해?